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마라나타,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 때가 되어서 우리는 항상 인사할 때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그 시기가 가까운 것 같군요. 자, 기도하고 그다음 시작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우리가 모든 주변을 통하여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시여 오늘도 이 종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 입술에 넣어주시고 성령에 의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받는 자들마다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다 함께 갈 수 있는 귀한 말씀의 은혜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드릴 말씀은 영적 기도를 하자합니다. 다 기도를 하는데 영적 기도가 아니고 우리가 그럼 무슨 기도냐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해서 다 기도가 영적 기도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영으로서의 기도 드릴 수 있는 것은 성령에 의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기도를 해야만이 영적인 기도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드릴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네. 여기에서 말씀하실 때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신 말씀은 잘 우리가 분별해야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으로 기도를 해야 한다는 말씀을 지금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 영으로, 인간의 영으로 기도해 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제가 전번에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에게는 영이 세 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성령, 오시는 성령, 그 다음에 두 개는 또 하나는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있어서 사악한 영을 받아서 있는 악령. 그 다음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철학사상이나 혼적인 그 사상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영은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서 성령이 임해서 성령으로 하게 되면은 이 마음이 성령의 주관을 인해서 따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악령이 와서 우리를 주관하게 되면은, 인간의 몸을 주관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의 인간의 영은 악령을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곧 인간의 영은 마음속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혼적인 것이라고 봐야 옳겠습니다. 항상 제가 주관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영적으로 기도하되 우리가 성령의 기도의 은사를 받아서 기도를 하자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육적인 소욕 때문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물론 우리의 필요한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찾아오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한 여러 가지로 문제와 시험 속에 빠져 있었을 때는 우리가 의지할 필요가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신이죠. 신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압니다. 오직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만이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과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모든 인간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가 때로는 무엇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되 예수 그리스도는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며, 이 약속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네, 우리의 영이 살아계실 때에 어떠한 생활을 할 때 어떠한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에게 주관하는 것은 영입니다. 사실 우리의 육체가 육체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마음이 주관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 속에 있는 영이 우리를 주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영혼의 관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혼은 육신에 속하여져 있어서 마음과 함께 우리에게 육신을 따라오는 일들을 주관하고요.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일들, 또한 사탄으로부터 받는 것들, 이런 것들이 영에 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성령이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탄을 숭배하게 되면 악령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겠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오는 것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고, 그 다음에 악령을 통해서 오는 것은 악령의 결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의지하고 이 말씀을 분별할 줄 알아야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쓰임을 받게 되며 바른 기도를 하게 되며 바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응답받을 수 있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여기서 마지막 구절을 상고해 보십시다. 그것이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는 더 깨끗하게 하신다. 성령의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지에 붙어 있었다고 해서 열매를 다 맺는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가지에 붙어 있음으로 인해서 무엇을 열심히 그 가지에 소속돼 있는 즙액을 열심히 먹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잘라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를 향해서 더욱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더욱더 그 가지를 보호하시고 풍성한 그 은혜와 그 충만한 그 역사를 나타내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향하여서 나아가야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곧 예수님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사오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고 이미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하겠지요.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결코 우리가 영적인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모든 권세와 모든 주권적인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다 위임하셨습니다. 이 위임된 하나님의 역사를 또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집행될 수 있도록 만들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세상은 바야흐로 드디어 종교 통합 시대가 들어오고요. 또 우리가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 발치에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동성애자를 합법화할 수밖에 없는 준비 작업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낙태법도 동시에 함께 다룬다고 하고 있습니다. 낙태가 무엇입니까? 생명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죄악의 소속이 되어 있는 이 말세의 현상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종교 통합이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를 하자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과 바로 하나님을 적대시하고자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일인지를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깊이 우리 자신이 상고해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주님께서는 알곡과 죽정이를 골라내는 시기가 되어 있어서, 자, 중동 지역에서는 모슬렘을 통하여서 많은 기독신자들을 죽이고 또한 여러 세계적으로 돌아보건대 참 동성애자들에 대한 모든 나라가 합법화되어 있어서 저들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것을 당연시하고 있는 세상이 되어서 우리가 도덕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또한 이 세상이 우상 숭배 때문에 우리가 도저히 무엇으로 분간할 수 없는 때가 되었음으로 인해서 더욱 말씀이 중요하게 여겨질 때입니다. 성경 말씀도 때로는 변경되어질 수밖에 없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을 가져야 바른 이 정통 사본에 의해서 번역되어진 성경인 것인가를 그것도 여러분들이 상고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어려운 시기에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참 우리의 신앙이 여러모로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을 압니다. 이러므로 세상이 이처럼 악한데, 세상 이처럼 혼탁스러워지는데 여러분들 영적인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겠고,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집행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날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로 신앙생활이든지 교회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집행하는 것들도 형식적인 것이 많이 있는 것을 볼 때 안타깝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시대적인 상황이라고 변명하게 될지 모릅니다만은 시대적인 상황에 적응되기 위해서라면은 성경도 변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도 변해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이 처음부터 흘러내려오는 것이 제약을 타고 내려와야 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져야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근본을 알아야 되고 영적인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되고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합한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처음부터 기도해야 산다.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느냐? 바로 영적인 기도를 해야 한다. 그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영적인 기도이냐? 여러분들이 질문이 나겠지요? 영적인 기도는 영으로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영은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네, 우리는 성령이 바람과 같아서 눈으로 보지 못하지만은 성령이 있는 거지요. 바로 그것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내려진 그 성령의 그 강력한 역사는 바로 교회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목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영적 기도를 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영적인 기도를 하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적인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여서 올바른 말씀을 증거하자는 것이고, 또한 증거되는 이것들이 영적으로 뿐만 아니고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했던 그 사실을 우리가 속죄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생을 얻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간절한 목표가 바로 영적인 기도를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떠나서는 영적인 기도를 할 수가 없고 바로 세상에 합하여져서 우리는 혼탁한 마음이 되어 우리가 우리 자신이 향방을 알 수 없는 우리 자신이 되어서 우리가 갈파를 알지 못하는 갈팡질팡하는 현실이 되고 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결국은 종교생활이 되고 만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매번 영적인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은 세상이 악해져 있다는 것이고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되어지고 있다는 것은 옛날에는 해석하기조차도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요한계시록이 해석이 되어지고 눈앞에 드러나고 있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우리가 이런 증거된 사실들이 확고하게 본바가 되고 우리가 이것이 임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참으로 느낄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할 때 우리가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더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아직도 방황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는데 우리 자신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우리가 그냥 학적으로만 사상적으로만 받아들이는 이 말씀이라면은 우리는 사상을 증거하는 것밖에는 안 되고요. 우리는 이것을 학적인 부분에만 집착할 수밖에 없어서 사람들이 아는 것은 충분하게 많이 알고 또 지식적으로 그것이 많이 늘어가고 있지만은, 깊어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에 적응하기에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실제에 적응하기에는 너무 멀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 많은 사람들이 성령 하지만은 외치지만은 우리에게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고 능력에 있다는 사실을 바울 사도가 증거했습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가 성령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태동되어야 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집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병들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성령을 받으시오. 그런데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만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배고픈 사람에게 빵을 주지 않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고 배고픈 사람에게 배부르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거지요. 바로 우리가 오늘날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면서 아무것도 집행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영적인 기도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만이 영적인 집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의 합한 기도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는 능력으로 나타내 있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집행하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영적인 기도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나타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냥 성경 말씀을 읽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수박이 있어서 수박이 우리가 눈으로 봅니다마는 실제로 먹어본 사람만이 수박을 아는 것이지, 그것을 학문적으로 분리하고 그것을 여러모로 이론적으로 사상을 넓혀서 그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밝혀졌다고 해서 수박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수박을 제일 잘 아는 것은 과일, 그 재배하는, 수박을 재배하는 농부가 가장 잘 알 것이고, 그 농부는 자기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맛이 올바르게 익어졌는가, 아니면은 그것이 색깔이 바로 되어 있는가, 그것이 얼마나 향기로서 나타내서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것인가를 농부는 일일이 체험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테스트해서 완성품일 때에는 사람들에게 내어놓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장 잘 아는 것이지요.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이렇다 저렇다 말은 많이 합니다마는, 우리는 신앙이 이렇다 저렇다 말은 많이 합니다마는 얼마만큼 그 사람에게서 영적인 기도를 하고 얼마만큼 하나님의 합한 기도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스스로가 깨달은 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참 하기 싫은 것은 골라내고 하기 좋은 것만 해야 하는 우리의 간사한 모습을 나타낼 때마다 정말로 우리의 믿고 따르는 신자들에게 먼저 믿은 자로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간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하여 가르치는 자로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 자로서 얼마만큼 부끄럽고 죄송한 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해야 할 것이 먼저이고, 교회의 사역을 이루는 것도 그렇습니다. 신자가 충분한 영향을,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을 먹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하나님의 뜻을 받기 위해서 먼저 무릎이 있어 주님 앞에 꿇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되고, 그 성령을 통하여서 받은 바 되어서 그것을 증거되어질 때에 비로소 성령의 역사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며, 듣는 자마다 마음이 감화감동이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쇠락되고 있는 것, 이것은 우리들의 잘못이기 때문에 참으로 우리는 가슴 아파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더욱 저희들은 기도하고, 이럴수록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우리 아버지는 농부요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 참 포도나무인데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어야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저백을 우리가 많이 받을 수가 있고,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하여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 하는 것은 세상의 사랑이 아니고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에 그 사랑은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그 성도들이 구원받아서 돌아오게 하는 회개의 역사를 일으켜주는 놀라운 구원의 복음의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도는 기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첫걸음이 되어야 되며, 기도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시행하는 데에 가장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기도로부터 시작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120문도가 성령을 받아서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에게 방언으로 세서 많은 사람이 알아들어서 저들의 놀램과 떨림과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서 3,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그 돌아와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을 무엇을 증거하는 것입니까? 교회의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교회의 태동을 위해서 그 놀라운 그 사람들이 알아듣는 방언을 120문도 각 사람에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사람들에게 그 방언이 임했다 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개인을 위해서 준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120문도에서 끝나는 것이었습니까? 교회는 오늘 2000여 년 역사가 나타나지만은 성령의 역사는 계속해서 우리를 통하여서 증거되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이 참으로 혼탁하여지고 도덕적으로 타락해지며 종교적인 이 연합이 이루어져서 이제는 참으로 어려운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지금 비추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여기서 잘 먹고 잘 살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다음 죽음으로 인해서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우리가 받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비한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예비한 그곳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도의 시작을 알렸고 교회를 태동했고 복음을 전파했고 기도의 사역이 끊임없이 이루어지며 우리가 기도가 육적으로 이루어지는 사상적으로 이루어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날 강조하는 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그 힘을 통하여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오늘인 것을, 우리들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서 시대가 혼탁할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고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 우리 소원을 아뢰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기도, 성령의 기도를 하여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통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 이제 이 혼탁한 시대의 증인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이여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